어, 요, 요 커피 지금 요 따뜻, 따뜻할 때 드십시오.
울산이,
여기 제가 뽑아놨거든요.
아니, 내가 이거 마셔야 됩니까? 내가 뭐 좀 사와야 되는데.
아닙니다, 아닙니다. 항상 제 차 타시는 분들은 몸만 오셔야 됩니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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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중에 좀 맛있는 거 제가 사드릴게요.
아, 아닙니다.
아, 예, 그게 아니고 내가 그 정도 행편은 되는데 뭐.
오늘 저희가 갈 목적지는 일단 평택이고, 넉넉 잡아서 한 여섯 시간 정도.
예. 아, 그만이 많이 걸려요.
조금 빨리 가면 뭐 한 다섯 시간 삼십 분, 다섯 시간 삼십 분에서 한 여섯 시간 정도 잡아야 됩니다. 키로수로는 거의 한 삼백팔십 킬로미터.
평택은 주로 어디 쪽 갑니까, 그러면?
주로 이제 그 서평택 쪽입니다.
아, 저 나도 이거 지금 이걸 할까, truck 쪽으로 할까, 뭐 여러 가지 생각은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, 이게.
예.
하나인데 내 나이가 좀, 나이가 좀 많아요, 솔직히.
어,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?
일곱입니다.
예?
오십일곱입니다.
아, 그래요.
예.
어,
좀, 좀 어리게 보이는데 애들하고 많이 하다 보니까.
예. 그래도 오십일곱이시면 아직 한창 때 아니십니까?
그렇죠.
<laughs>
한창, 저는 한창이라 보는데, 아, 어디 가면 자꾸 어르신이라는 소리도 하고 막 그런 병원 같은 데 가면.
예. 제가 봤을 때 이 업계에서는 그렇게 많은 나이는 <laughs> 아니신 것 같은데.
아, 그렇다고 그러더라고. 저번에 그 내가 아까 셔틀낸, 아, 그분 이름을 내가 까먹, 깜, 생각을 못 하겠다.
예.
그, 들었는데. 그러더라고. 아, 우리 여기는요, <laughs> 칠십 넘은 할아버지들도 많아요.
어르신들 되게 많으세요.
그러더라고. 여기는 뭐, 보진 않았으니까 얘기는 들었지만요.
근데 이제 저처럼 이렇게 뭐 중거리, 장거리 뛰는 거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좀 이게 처음에 좀 체력적인 부분이 저는 좀 걱정이 많이 되거든요.
어.
이게 아 이게 서, 서, 말씀 말씀을 제가 뭐라 드려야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저도 사실 아직 혈기왕성한 나이인데 진짜 체력적으로 되게 막 붙일 때가 일주일에 하루 이틀 정도씩 무조건 있어요.
아, 보니까 그렇, 그렇게 했더라고요. 내가 보니까.
예. 그러니까 그럴 때는 어찌든 젊은 나이에 버티긴 버티는데 이게 이제 아무래도
사입니다.
예?
사인다고요.
맞아요. 이 피로가 아무래도 계속 누적이 되다 보면 이게 뭐 졸고 안 졸고를 떠나서 이 병이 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.
네, 병 와요. <laughs> 안 그래도, 안 그래도 내가 아, 그렇게 무리하면은 제가 이쪽으로는 좀 발이 좀 넓거든요.
예.
근데 로봇 산업 자체 교육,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하는 거는 이제 분야가 교육 로봇입니다.
예.
교육 로봇.
예, 예.
어, 주로 뭐 로봇 대회라든가, 그 다음에 로봇 가지고 뭐 애들 학습을 한다든가 그런 쪽을 뭐 연구도 개발하고 이래가지고 했는데, 한 얼마 전에 그 제가 한번 삼 년 전에 삼 년 전 그 담배 끊은 이유도 그겁니다.
예. 예. 예.
내가 우리 이 프로그램 하는 사람들은 보면은 옛날에 내가 벤츠 사업, 벤츠 할 때는 부산 저 기장에 벤츠 사업 단지 있을 때 거기 입주해가지고 할 때는 거의 어떨 때는 막 프로그램 짜다가 잘 안 풀리면 한 삼 일씩도 안 자고 그랬어요.
예. 예.
했는데 그래서 밤에 하는 건 이거 졸음은 잘 안 하고 잠은 잘 안 하고, 지금도 운전할 때도 보면 이 나이에도 저 서울까지 왔다 갔다 해도 택도 없어요.
예. 예.
승용차로. 그러다 했는데 갑자기 뭐라고 해야 됩니까? 쉽게 얘기해가지고 딱 내가 그때 그 느낀 게 뭐냐면 집사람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애 낳, 애 낳고 나서 나오는 증세, 뼈마디가 막 쑤시고 온데 뼈마디가 다 쑤시고 그러면 누구한테 막 두드리 맞아, 맞았으면 좋겠다 그럴 정도로 몸이 막 아프더라고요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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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 어, 맞아요, 맞아요.
아, 그래서 이거는 안 돼, 안 이건 안 되겠다 싶어 병원을 갔는데 병원에 아무리 진찰하고 초음파하고 이래도 원인이 안 나와요, 원인이.
예.
그래서 결, 결국엔 좀 괜찮다는 막 경주 쪽으로 영천 쪽으로 한약방에 가니까
예.
딱 공통된 <laughs> 진맥 딱 짚고 공통된 의견이 뭐냐면은 기가 다 빠졌대.
예. 그러니까 그, 그 말씀 맞아요. 왜냐면 이게 사실 뭐 이제 물론 그 한방병원 가신 가셨지 않습니까?
예예예.
근데 저도 이 그 체육 전공하면서 사람, 사람 몸에 대해서 저도 나름 공부를 좀 했었는데 이게 양학하고 이 한의학하고 해서 양학은 엑스레이 촬영하고 뭐 엠알아이 찍고 씨티 찍고 어디 뼈 부러지거나 아니면 뭐 어디 뭐 뭐 세포가 뭐 어떻게 잘못됐다거나 그러면 이게 딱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예, 그렇죠.
어, 보니까 <laughs> 그죠. 맞아 맞아. 맞아 맞아. 맞아. 수치나 뭐 이렇게 그죠. 그림상으로 나오는 거죠.
근데 그런 게 이 표현이 안 되고 사람 몸이 나빠지는 게 보통 이제 이 뭐 그 말 그대로 근육의 피로, 근육의 피로부터 해가지고 뼈도 이제 그 피로골절이라고 있거든요.
아, 맞아 맞아. 아,
어디 딱 부딪혀가지고 부러지는 게 아니고 피로가 계속 그, 그 뼈 속에서 피로가 계속 쌓이면은 그 뼈가 이게 쇠가 부식되듯이 녹슬고 부식되듯이 뼈도 피로골절이라고 이게 피로가 누적되면서 골절이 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.
아,
그러니까 그런 것부터 해서 뭐 혈관 쪽이라든지 혈액순환이라든지 이런 거는 뭐 이렇게 촬영해가지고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이 질병이 하나씩 하나씩 시작이 되지 않습니까?
그렇죠.
그러니까 이게 이제 잠 못 자고 뭐 사실 그런 거야 참으면 참, 참는 건데 이게 내 몸이 이제 반응을 하실 수가 있는 지금 이제 나이시다 보니까.
맞아요, 맞아요. 예, 예. 그래서 그, 그 길로 무조건 담배 끊고 무조건 밤에 일하지 말고 결론은 <laughs> 쉬라.
예. 그렇죠. 무조건 일단 휴식이 제일 첫 번째로 삼아야 될 그런 부분인데, 제가 지금 하고 일을 하고 있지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휴식할 틈이 없거든요.
그렇더라고 보니까. 예.
오늘 물론 같이 경험하시겠지만은 아마 오늘 하루 올라갔다가 내려왔을 때까지는 아마 괜찮으실 거예요. 근데 집에 가셔가지고 <laughs> 하루 주무시고 나면 이제 <laughs> 그 다음날 만약에 새벽에 또 오늘같이 또 이렇게 일어나셔가지고 만약에 출발해야 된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아마 좀 다시 한번 더 <laughs> 생각해 보시지 않을까. 그리고 이제 저는 오늘 같이 이렇게 또 일을 하지만 오히려 지금 하고 계시는 일에 좀 시너지가 좀 됐으면 합니다. 이렇게 이렇게 힘들게 일을 하고 <laughs> 있는 사람도 있는데, 저도 승용차 운전할 때는 사실 뭐 앞만 보고 그냥 뭐 차선 바꿀 때만 살짝 좀 옆에 옆에 하고 봐주고 그렇지만은 지금 큰 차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앞에 앞에 보는 게 한 오십 퍼센트면 양옆이랑 후방 쪽 보는 게 한 오십 퍼센트거든요.
그렇죠. 아, 그런 것 같네요.
그러니까 앞은 당연히, 전방은 당연히 당연하게 신경을 써야 되는 거고, 양옆이랑 후방은 항상 또 같이 신경을 써줘야 되는 거예요. 그래야 예측을 할 수 있으니까. 승용차 같은 거 뒤에 똥짜발이 딱 붙여가지고 막 따라오거든요.
<laughs> 맞아, 맞아.
예를 들어서 한 이렇게 램프 구간 빠지는데 뒤에 딱 달라붙어가지고 오면은, 예, 언, 언제든지 자기는 이제 추월을 해 나가려고.
맞아. 눈치 보고 빠져나가려고 저 그런 친구들 있어. 그래, 맞아, 맞아.
근데 이제 그런 건 모르고 있다가 딱 만약에 합류하는 구간에서 제가 만약에 그냥 차선 바꾸, 바꾸다가 자기는 이제 추월해 나가려고 하고 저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차선 바꾸려고 하다 보면 이 샷이 꼬려가지고 쳐버리는, 쳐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.
맞아, 맞아.
그래서 보면 그 후방 카메라 있죠.
예.
후방 카메라 있으신 분들은 후방 카메라를 상시로 계속 켜놓고 다녀요.
어,
안녕하세요. 네. 혹시 뜨거운 물, 뜨거운 물 받을 때 있습니까? 뜨거운 물.
뜨거운 물?
예.
뭐 하려고?
컵라면, 컵.
그러면 내가 지펴줘야지 뭐. 빨리 가 들고 와.
아, 예, 예.
어디로 돼요?
모르겠어요.
차 지금 없어서 작업을 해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어. 일단 뭐 차를 대버리죠.
이런 경우에는 봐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.
네. 지금 일단 자리가 여기가 아닐 수도 있는데 지금 도착 예정 시간보다 지금 한 1시간 더 빨리 왔거든요.
어,
까주기를 좀 기대해 봐야죠.
그래도 스케줄은 잡혀 있을 거 아닙니까? 그죠?
네.
하, 자, 주차 연습하고 있습니다. 주차 연습. 자, 앞쪽으로 쭉 와보세요. 앞쪽으로.
아, 아, 맛있게 잘 먹, 잘 먹겠습니다.
예.
이게 순두, 순두부찌개죠?
예, 예, 순두부.
순두부찌개. 자, 이거 청국장.
청국장.
자, 밥도 먹고 <laughs> 오랜만에 할리스 커피도 제가 또 덕분에 한번 먹어봅니다.
아이고, 뭘 또. 는 알리, 알리바바 보통 만들, 만들었는데, 그건 이제 비투비고, 얼마나 됩니까, 이거?
예. 아,
기업 대 기업.
그렇죠. B, 비투비, 비투피 이럽니까?
허브 사이트고. 예. 예. 그거 하다가, 지금, 예, 그러다가 이제 알리익스프레스를 만드는데, 이거는 완전 십일 번과 같이 똑같은 소매, 소매점 리테일 해가지고.
기업 대 개인. 아, 야, 이거 여기서부터 차가 막 막히네요.
그런데, 거기는 별 희한한 걸 다 팔아요.
음,
뭐, 여, 여기는 역주행 된다 했죠.
예, 예. 북항은 뭐, 딱히 뭐 그런 질서를 거의 안 지킨다고 보면 되죠. 눈치껏 막, 눈치껏 요령껏.
자, 이거 참 빡빡하네요.
다행히도 차가 많이 없습니다.
어,
지금 저 앞에 차 한 차 하고 제 거 바로 내릴 것 같은데.
장비 오겠네, 그죠?
그래서 지금 장비 이렇게 다닐 때 문짝이 이렇게 열어버리잖아요.
예.
치고 갈 수도 있어요. 라이트 이제 꺼주고 위에서 잘 안 보일 수 있거든요.
아, 아, 바로 걸렸는데.
야, 돌아지네, 그죠?
네. 요거 있지 않습니까? 이제 앞짐 또 실으러 가야 되니까 맞춰줘야죠.
아,
이제 앞짐 실으려면. 아까 전에 제가 요거를 갖다 올려놨거든요.
딱 맞춰주면 되네. 아,
손 채워주고.
이거 내려가 있으면, 사십 미터 이제 내려가 있으면.
예? 그렇죠. 사십 피트 실어야 되는데 이게 올라가 있으면은 컨테이너 바닥 다 작살납니다.
그쵸. 맞아. 끌려버리네.
맞춰주고. 요래 되면 이제 앞짐 실으러 가면 되죠. 그러니까 사십 피트가 사십 피트 실을 때는 이쪽으로 이렇게 실리는데 이십 피트는 이제 이쪽에 거치는 거죠.
아, 이게 돌아가는 모양이죠?
돌아가죠.
열, 한 열다섯 시간 삼십 분 같이 타고 계셨네요.
아,
어떻게 좀 유익한 경험이었습니까?
당연하죠. <laughs> 뭐 유익하다고 해야 되겠죠, 그죠? 근데 일단은 궁금한 거 많이 좀 뭐 해결된 것 같고,
예. 눈으로 또 직접 보니까 또, 그죠?
또 틀리죠. 예. 이제 다른 영상이나 다른 뭐 이렇게 에스엔에스 올라온 글 보는 거하고 글로 이해하는 거하고 또 지금 이렇게 하는 거하고 좀 많이, 많이 틀리네요, 진짜.
예. 예.
그래서 다 뭐 보통 사람들 다 그냥 막연하게 뭐 힘들다 이걸 떠나가지고 아, 이런 일도 하시는 분들이 있구나.
예.
<laughs> 그걸 느꼈어요. 그냥 막연하게 어떤, 어떤 내용이 힘들다 이걸 떠나가지고, 그죠?
예.
아, 쉽지 않은 일을 하, 하고 계시는구나. 그걸 많이 느꼈어요. 근데 못할 일은 아니다. <laughs> 그런 생각도 좀 들었고, 예.
예. 그죠?
뭐, 나름대로는 이런 일을 한다는데 많이 좀 생각을 좀 해야 되겠다. 그런 생각도 많이 들었어요, 오늘.
자칫하면 진짜 큰 사고도 나고, 그죠?
그쵸. 쉬운 게 아니고, 일단은 어떤 하든 간에, 어, 일단 혼자서 판단하고 혼자서 어떤 일이 생겼으면 해결해야 되고, 어디 뭐,
예. 사실상 뭐 주변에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뭐 없으니까.
그쵸. 예, 예, 예. 예. 시간이 지나면은 모르겠는데, 이거는 바로바로 생각해가 바로바로 판단해가지고 바로 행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, 예.
그렇죠. 그 순간에 빨리빨리 판단해가지고 해야 되니까.
그런 부분에 좀 약간 결단성, 결단성이 없고 이러면은 진짜 힘들 것 같아요.
방심하면 안 되고, 그죠?
예. 그리고 오늘 참 고마웠다고 <laughs> 생각합니다.
딱 전체적으로 봤을 때 혼자 했으면 엄청나게 자유롭게 <laughs> 나름대로 달마님의 그 자유로움을 포기한 것 같아요.
예. <laughs> 오늘요?
<laughs> 내 때문에.
사실 오늘 뒤에서, 예, 뒤에서 누워서 자고 싶었는데, 아,
그래서 너무 고마웠어요. 어, 예, 그런 것 같아요. 내가 보니까.
그래도 오히려 저도 뭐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또 하루 종일 일하니까 뭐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.
아이고, 고맙고요.
오히려 뭐 제가, 제가 감사, 감사드리죠.
그러면 아니죠. 제가, 제가 더 감사하고, 아, 하여튼 좋은 경험했습니다. 어디 가서 이런 경험 하겠습니까? 솔직히. <laughs> 앞으로 어떤, 어떤 결정을 하든 간에 많은 참고는 됐다.
예.
그렇게 생각합니다.
그리고 뭐 앞으로도 또 시간 되시면 또 이제 여러 번 또 왔다 또 한번 또 몇 번 더 가셔야죠.
예.
<laughs>
<laughs>
섣불리 대답을 못 하시는데요.
맞아요. 오늘 약간 보류합시다.
<laughs> 내일, 내일 괜찮으시겠습니까?
아, 괜찮아요. 이 정도 가지고는 괜찮아요. 아직까지는.
어, 근데 또 막상 내일 또 새, 새벽, 예, 새벽에 또 세 시에 나오라고 제가 말씀드리면.
그쵸. 그거 해봐야 알겠지만은.
<laughs>
잘못 욕 나옵니다. <laughs>